최근에 카카오톡 사칭 피해가 늘어나는데 저희는 카카오톡을 운영하지 않으니 반드시 주의 바랍니다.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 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리 오늘 시장에서는 이 바이오 섹터하고 그 다음에 로봇주들이 수급이 없던 쉬었던 이 수급이 조금 몰려드는 것 같아요. 일단 이슈가 떴죠. 엘아이지 넥스원, 고스트 로보틱스 지분 육십 퍼센트 인수. 자, 이게 시장에 뭘 의미하느냐. 와, 방산주들도 이제 시장에서 로봇에 대한 관심이 많구나. 자, 삼성현대 두산뿐만 아니라 너도 나도 지금 내년에 큰 화두는 로봇이라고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 것 같다는 거죠. 자, 특히 엘아이지 넥스원이 인수한 기업이 다 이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진행하는 이 사족용, 사족 보행 로봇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 제가 영상 후반에 제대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차트 얘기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패턴이 너무 정직하다. 자, 거래가 들어왔을 때 이 저가를 항상 살짝 이탈시켜요. 살짝 이탈시키고 급등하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동반되었던 이 저가를 깨지고 나서 바로 반등 나오고, 이번에도 똑같아. 자, 이번에도 거래량 터졌던 이 저가 라인, 자, 이 저가 라인 어떻게 됐어요? 깨지고 나서 바로 반등 나오죠. 자, 그러면 항상 이게 저가 라인 깨질 때 거래가 안 터지면 여러분들 뭐 한다? 매집을 하면 돼요. 세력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십 분 봉 클릭했을 때, 자, 여기 고점이고 여기 최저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자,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는데, 자, 지금 딱 부딪히는 저항선 부분이에요. 지금 약간 좀 긴장해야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추세선 부딪힐 때 이 부딪히고 나서 그 다음에 저가가 어디에 형성되는지 봐야 되는데, 자, 오늘 기준으로 십육만 구천삼백 원. 자, 이 가격만 안 깨지면은 크게 문제없고 상승 방향으로 어, 단기간 갈 수 있다는 거, 이것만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가격대로 봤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십팔만 원대, 자, 여기서 상승하다가 밀렸다가 반등 시도하면서 이렇게 바로 밀렸을 때는, 자, 여기가 또 강한 저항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많을 수 있는데 십팔만 원이 결국에는 일 차적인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우리 십팔만 원 이하는 추매할 만한데, 자, 그 이상의 가격 평단가는 여러분들이 십팔만 원 미만으로 낮출 수 없다면 차라리 다른 로봇주들을 일단은 신규로 매수해서 확장시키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 자, 내 가격대에서 얼마만큼 추매할지 대응할지 궁금하신 분은, 자, 아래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 어, 편하게 시원쌤이라고 저장 한번 해두시고, 자, 저장해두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레인보우라고 레인보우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얼마만큼 할 수 있는지까지 알려주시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새로 영상 보시는 분들 십이월 육일 날 제 이제 채널 들어가면, 자, 여기서부터 패턴대로 갑니다. 자, 내일 이렇게 간다고 해서 반등 나온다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렸는데, 자, 좋아요 수가 너무 적습니다. 자, 정확하게 맞췄는데, 자, 그래서 새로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막간을 이용해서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세요. 자, 그리고 기존에 구독하신 분들은 다른 종목들 영상들도 좀 봐주세요. 없는 말 지어내는 게 아니라 우리 채널에 상승하고 다 뜨고 나서 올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상승하는 이렇게 초기에 종목들 업로드해서 좋은 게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더 이상 하락이 딱 멈추고 반등이 시작되고 있고, 어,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 로봇이 가장 큰 화두고 앞으로 어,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있는데, 자, 이 종목 제가 바로 이 앞전에, 자, 이 시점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 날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날린 이유는 두 가지 조건이 성립이 되었기 때문에 어, 매수 문자를 과감하게 날렸고, 실제로 여기 보시면 어, 요 옆에 십일만 팔천 원, 어, 여전히 사십사 퍼센트 수익인데, 자, 이번에도 제가 책임지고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설명 귀담아 들어주세요. 자, 지금도 중요한 위치에 와 있는데 주식하다 보면 야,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앞으로 로봇에 대한 성장 비전이 있는 거 틀림없이 의심할 여지가 없이 괜찮다는 거 다 아는데, 실적도 좋고 재료도 좋고 뭐 이런 것들 다 중요하고 한데, 결국에 이 선택을 받는 것은 이 시장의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가 결국에 먹히는 게 간다는 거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실적이 지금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미래의 실적이 좋아질 거를 기대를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데, 결국에는 실적이 무조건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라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다? 투자 심리라는 거고, 자, 사람들이 믿으면 산다는 거고, 사면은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 결국에는 차트를 분석해야 된다는 것이고, 지금부터는 이 종목 두 가지 아까 말써서 말씀드렸던 성립하는 조건, 상승하는 초기에 바로 매수를 해서 여러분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책임지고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빠르게 눌러주시고 끝까지 청취해주세요. 자, 제 차트 보시면 지금 흰색 바탕이지만, 자, 제가 바로 만든 이 지표를 클릭을 하게 되면 두 가지 색상이 나와주고, 제가 요 시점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 돌렸다고 하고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자, 제가 만든 이 지표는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의 합계인 이 평균 단가, 세력의 평균 단가와 그 다음에 거래량을 종합해서 쉽게 파란색과 빨간색 두 가지 색상으로 실시간으로 바로 색상이 변환하는데, 제가 말로만 이거 여기서 줬다, 여기서 줬다 뭐 이렇게 얘기 들으면 믿기 어려우실 수 있어서 제가 투명하게 실제 이 문자를 보내드렸던, 자, 이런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지표에 두 가지, 두 가지 조건, 어떤 식으로 두 가지 조건, 자, 어떤 식으로 성립이 되면 매수할 수 있는지 어, 이 부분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후반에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엑기스까지 설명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짐없이 시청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핵심을 알려드리면 제 지표 모든 종목에 접목이 가능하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거 모두 수익인 비결은 바로 파란색 바탕에서 빨간색 바탕으로 바뀌고 거래량이 이전보다 늘어나는 바로 이 시점 상승 쪽이라고 생각하고 매수만 한다면 파란색 바탕이 뜨기 전까지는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보겠다 하시면 이 일봉을 보시면 되고, 만약에 초단기로 보겠다 하시면 분봉을 체크를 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두산로보틱스 빨간색 바뀌고 거래량 늘어나서 급등. 자, 루닛 파란색에서 빨간색 바뀌고 거래량 늘어나면서 급등. 자, 알테오젠도 파란색에서 빨간색 거래량 늘어나면서 급등. 금양도 빨간색 바뀌고 거래량이 이전보다 늘어나면서 급등. 자, 전부 다 해당되죠. 자, 이 지표 제가 돈 주고 팔아도 되지만 저는 채널을 키우고 싶습니다. 자, 제가 채널 광고 수입을 가지고 이백만 원 가량 충전해 놓는데 제가 무한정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수 없는 만큼 저는 항상 일주일에 두 개에서 세 종목을 오십 명한테만 한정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문자를 빠르게 남겨주셔야 될 거예요. 자, 우리 두산로보틱스라는 종목 시월 말 바로 이 시점 시월 삼십일이죠. 자, 이 시점에 매수를 했다면 약 일 개월이 지난 시점 수익률이 백삼십오 퍼센트 가량 되는데, 자, 제가 진행하고 있는 반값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이시원, 자, 시원 주식이라고 되어 있죠. 자, 문자 발송 결과를 좀 보여드리면 두산로보틱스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부터 상승 초기 신호가 포착되었다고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중요한 것은 시점인데 제가 바로 시월 삼십일, 자, 시월 삼십일 확인이 되시죠? 열두 시에 바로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발신번호 뜨는 거 확인되시는데, 자, 여기로 바로 위에 있는 상단의 제 번호로 오십 분만 제가 선착순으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뭐 결과 어떻게 됐나요? 두산로보틱스 안 봐도 아시겠죠? 주가 어떻게 됐다? 급등해버렸다. 자, 여러분들의 행운을 바라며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나온 이제 엘아이지 넥스원이 이 미국 기업 인수한 이 로봇 회사가 고스트 로보틱스가 이 필라델피아에 있는 사종 로봇 바로 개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이걸 이제 무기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현대전은 사람과 사람의 전쟁이 아니라 이제 로봇과 이제 로봇의 전쟁으로 나올 수 있는데, 최근에 이제 뭐 쉽게 말해서 드론이 이제 뭐 어떻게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이런 사종 로봇까지도 구체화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중요한 게 이 사종 로봇을 가장 우리나라에서 잘 만드는 회사라는 겁니다. 자, 대통령도 경호하고 그 다음에 불 끄는 사람을 이제 찾는 이런 로봇개, 말 그대로 이제는 정말 소방관이 만약에 정말 불길이 치솟아서 이 불상사가 발생하는 그런 가능성이 줄어들고, 이제는 로봇이 불 끄러 가는 부분, 자, 발생을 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 사종 로봇에 대한 부분이 앞으로 큰 화두가 계속 이어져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로봇개 세 시간 이제 연속 보행이 가능하고 외부 충격에도 엄청 강한 보행 제어 알고리즘까지, 그 다음에 한국 지형에 가장 최적화된 설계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우리 반대로 생각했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미 로봇을 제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방산주처럼 앞으로도 어, 이런 성장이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국방의 이런 의무가 어떻게 보면 이제 로봇이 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들까지 장기적으로 비전도 가져가시고, 단기적으로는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 어, 이 삼성이 봇핏이 또 출격을 하니까, 자, 이런 부분들까지도 모멘텀 자리 잡을 수 있으니 우리 레인보우 주주분들 어, 반드시 힘내시고, 떨어질 때 여러분들 오히려 아까 말씀드렸던 패턴대로 잘 가니까 이 패턴 기억을 해두시고 매수를 하시면 수익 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도움 많이 되시면 좋은 내용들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저도 그 힘을 받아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